이 땅에 머리 둘 곳 없으셨던 예수님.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육십이 절 말씀. 이 땅에서 짧은 삼십삼 년의 생애를 사셨던 예수님의 삶의 방식을 살펴보며 앞으로 내게 주어진 삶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 소중한 지침을 얻게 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면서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십니다. 이 땅에 예수님의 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옥으로 침몰해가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을 구원하여 본향으로 데려가시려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머리 둘 곳이 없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예수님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들 역시 이 땅에서 머리 둘 곳이 없어야 맞습니다. 여기서 머리 둘 곳이란 마음을 두고 정착할 곳이란 뜻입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과 쉼을 줄 수 있는 곳은 오직 주님의 품밖에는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떠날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주님께로 나아오는 자들에게 태도를 분명히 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부친을 장사하고 나서 따르겠다 하고, 또 어떤 이는 가족과 작별하고 나서 주님을 따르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단호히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하십니다. 손에 복음을 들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항상 떠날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가 나면 즉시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공중으로 들림받아 주님과 대면하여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품 외에 다른 곳에 마음의 보금자리를 틀고 오랫동안 눌러앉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의 골방을 사수해야겠습니다.